이뮨온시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주 마지막 장이 드디어 시작이 됐고 지금 진행 중이죠. 자, 근데 오늘 또 긍정적인 자리가 발생이 됐죠. 제가 오늘 이뮨온시아 오늘 주가의 흐름이 좀 중요해 보이고 오늘 장이 금요일 장이 마감이 되면요, 다음 주에 오늘 장 마감한 거에 따라서 방향성이 갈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중요한 내용들 꽉꽉 눌러 담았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면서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뮨온시아 분석에 앞서서 제가 요 영상 한번 틀어드릴게요. 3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제목은 수요일장에서 목요일장 여기 가격대 잘 확인해 보셔라 해서 대략 한 900분 가까이 시청을 해주셨죠. 그래서 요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는지 중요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짧게 시청하고 바로 분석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를 잘 했고 지지를 받아주고 올렸던 그 자리에 지금 현재 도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다양한 근거들이 있어요. 일단은 매물대에서 하방에서 지지만 잘 받아주더라도 다시 한 차례 상승폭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이 파란 색깔 선 보이죠? 구름대 하단선도 지금 현재 지지를 받쳐주고 있다. 그리고 그 아래는 녹색깔 62평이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보라 색깔 매물대 박스 안에서만 하루, 이틀, 3일, 4일 이런 식으로 지지만 받더라도요, 62평과 보라색깔 매물대 그리고 구름대 하단 이 세 가지가 중첩되는 자리입니다. 세 가지가 중첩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유의미한 반등폭이 나올 수 있다. 자, 여기까지 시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유가 지금이 중요한 자리다. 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가 중첩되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한 차례 크게 올라갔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숨고르기를 하고 올라왔을 때 이 매물대에서 지금 현재 막혀 있는 겁니다. 지지라인으로 형성이 잘 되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62평이 이렇게 올라와줬죠, 결국에는. 그리고 이 구름대 하단과 보라색깔 매물대 세 가지가 중첩되는 자리에서 지금 현재 차트가 움직여주고 있다. 제가 뭐라 했죠? 여기서 하루, 이틀, 3일 정도 지지를 받쳐주면 다시 한 차례 구름대 상단 혹은 여기 매물대 막힌 부분까지는 추가적인 상승폭이 보일 거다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 한 주가 흐름이 한 2.5% 가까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일단은 자세히 보면은 파란 색깔 구름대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이 구름대로 안착해주는 복마감이 일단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게 되면 다음 주 좀 순탄하게 출발할 거예요. 이 위에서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앞서 일주일짜리 간단한 매물대가 있죠. 여기서는 추가적인 이렇게 저항이 맞고 내릴 확률이 더 있다. 하지만 여기서 아래에서 이렇게 불안하게 노는 것보다는요, 위에 구름대에서 하단 부분을 지지받고 이렇게 놀아주는 게 조금 더 높습니다. 조금 더 가능성이 좋아 보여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복마감이 지금 형태로만 잘 마감을 해주거나 혹은 조금 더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마감을 해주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면요, 다음 주는 생각보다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비슷하게 생각 드시는 분들은요, 상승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아니다, 요거는 이렇게 앞으로 주가 조정이 더 남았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조정이라고 댓글 한 번씩 지금 남겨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방향성이 다음 주를 방향성을 가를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오늘 만약에 62평을 하방 돌파해주는 음봉으로 마감하게 되면요, 다시 한 차례 122평 혹은 여기 매물대 있죠. 여기 매물대 상단까지도 추가적인 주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봉마감 기준이 좀 중요해요. 오늘 장이 마감되고 나서 이 캔들이 62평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혹은 구름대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다음 주에는 대응 전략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다음 주에는 한 차례 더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는 게, 여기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한 차례 쭉 올랐다가 이 한 번의 상승 파동이 종결이 됐다라고 판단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나오고 있는 와중에 긍정적으로 해석해 봐야 될 게 뭐라 했죠? 가격 조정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요, 매도 거래량 자체가 현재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때가 어떤 형태냐면 이뮨온시아 과거 차트를 볼게요. 자, 이럴 때입니다. 자, 주가가 이렇게 세력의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쭉 한 차례 올렸죠. 그러면서 주가 조정이 나왔는데 아래 거래량 보세요. 매도 거래량 없죠. 그러면서 이때 세력 매집 신호가 하단 부분에서 뜹니다. 그리고 주가가 한 차례 더 밀렸지만 어떻게 됐죠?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갔죠. 더. 근데 지금도 비슷해요. 자, 보세요. 세력의 매집 신호, 자금이 들어오면 제가 발현되게끔 수식어 입력해놨다 했죠. 일정 자금 이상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떴을 때 주가가 한 차례 올랐다가 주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매도 거래량이 없다. 이것도 포인트. 그러나 주가 조정이 나올 때 바닥권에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떴지만 주가는 한 번 더 밀렸다. 그럼 어떻게 되겠죠? 다시 한번 세력의 매집 신호가 발현되면요, 주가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너무 비슷한 패턴이 과거 차트 패턴하고 현재하고 비슷하게 나오고 있죠. 우리는 이거를 실질적으로 있습니다. 프랙탈 구조라고 해요. 프랙탈 구조라고 주식의 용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현재 차트는요, 과거 차트를 따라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100%는 아니더라도 비슷하게 60에서 70% 가까이는 과거 패턴이 많이 나와요. 근데 지금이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건요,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리스크를 taking 해볼 만하다. 쉽게 말해서 1차 분할 매수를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 1차 분할 매수 들어가 볼 만한 자리. 금액대로 뭐 눈대중으로 잠깐 말씀드려보면 한 10,700원에서 10,500원 요 정도 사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62평이 뚫렸을 때는요, 대략 요 정도 금액대까지 주가 조정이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 자, 요거를 살짝 올려서 요렇게 한 8,000원대까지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그거는 누구도 모릅니다. 이제부터는 대응의 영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분할로 들어가 가지고 평단가를 낮추면서 물 탔던 금액을 다시 한번 나오고 나머지 물량은 홀딩해서 수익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전략적으로 우리가 지금부터는 이뮨온시아를 접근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는 건 너무 어렵다. 그리고 어디서 물 타야 될지도 모르고 자산 분배를 어떻게 운용해가지고 뭐 내려왔을 때 50% 물 타고 올라왔을 때 50% 물 탄 거에 대한 본전에서 탈출하고 나머지 50%는 홀딩하고 이런 게 너무 복잡하고 그냥 누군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런 세력 매집 신호는요, 모든 종목 코스피 코스닥에 다 적용을 시켜놨고요. 그리고 뜰 때마다 제가 문자를 남겨드립니다. 저희 구독자 평균 단가가 대략 한 6,000원 정도 평균 매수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때 기간 조정 걸칠 때 저희가 30% 정도 익절을 하고 나머지 70%에서 60%는 아직까지 홀딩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세력 매집 신호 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볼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해서 문자를 남겨드려요. 그래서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제 평단가는 얼마고요. 어느 부분에서 우리 보유 물량 20%에서 30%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은 홀딩 해가지고 꾸준하게 끌고 가는 전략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라고 해서 제가 문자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혼자 기준점이 안 잡히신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제 개인 번호를 남겨주시면 세력 매집 신호 알림받기 신청은 자동으로 완료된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좌측에 보시면 유튜브 구독자라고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서 뒤에 종목명도 같이 남겨주세요. 제가 한 사람당 3개까지는 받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바닥권에서 잘 잡았는데 지금 몇백 프로 수익 중이에요. 어디서 익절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주가가 이제 좀 빠질 것 같은데 이런 분들, 혹은 반대로 많이 물려 있어가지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도 오늘 이렇게 제가 금액대도 말씀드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방법 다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면은 하루, 늦어도 5일 안짝으로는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 포트폴리오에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분석 영상 다뤄드리니까요. 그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가지 종목이에요. 간혹가다 10가지에서 20가지씩 보내주시는 분들 계신데요. 요러면은 제가 문자 확인하고 나서 종목이 너무 많으면은 아예 문자를 삭제해버립니다. 안 봐요, 그냥. 그래서 세 가지만 보내주시고, 세 가지 너무 적다. 그 이유가 저번 주에 제가 문자를 400통 가까이 받았거든요. 근데 중복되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었겠죠. 80% 가까이 제가 다 쳐냈어요. 주말까지 영상 찍으면서. 근데 이번 주 주말에는 제가 지인 약속을 취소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직까지는 3개로 제가 국한을 두긴 했지만 다음 달에는 줄어들 거예요. 한 종목에서 한 두 종목 정도로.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3개까지는 이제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무료입니다. 그래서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 남겨주시면 오늘처럼 이렇게 분석 영상 업로드 해드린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달에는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줄어든다. 요것도 참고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26년도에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약속을 지켜드렸습니다. 이렇게 저점에서 잘 잡을 수 있는 차트 볼 수 있는 눈만큼은 길러드리겠다. 요거는 제가 100% 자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laughs> 제 개인 번호로 뭐라고 연락이 왔냐면 저 50대입니다. 70대입니다. 학습 능력이 많이 떨어지고 뭘 배울 수 있는 나이가 이제 아니에요. <laughs> 라고 보내주시는데 인생 선배님들이시잖아요. 돈 버는 데는 나이 필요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자산시장에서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건 나이 더더욱 필요 없어요.
제가 중학생 1학년 분을 앉혀놓고 설명을 드려도 1분 만에 외울 수 있게끔 쉽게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약속이 여러분들한테 주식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게끔 만들어 드리겠다 했잖아요. 근데 저는 전업 투자자 보니까 수익보다는요, 제가 말씀드린 타점에서 수익이 나왔을 때가 더 큰 행복이거든요. 제 관점이 맞았다라는 게. 근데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수익을 봐야지 재미를 느낄 거다라고 제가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 수익을 봐야 재미도 느끼고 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세력 매집 신호를 어떻게 극점에서 잘 활용을 해가지고 남들은 이럴 때 팔 겁니다. 반등 살짝 나올 때. 근데 이렇게 끌고 가면서 저도 이럴 땐 팔진 못해요. 이럴 때 팔았죠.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싸게 사가지고 조금이라도 비싸게 팔 수 있는 그 방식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올해로 이제 9년차 전업 투자자죠. 2년 동안 저는 눌림목 매매 하나만 했습니다. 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들보다 저렴하게 사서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게 유일한 게 눌림목 매매예요. 눌림목 매매를 할 때 제가 세 가지 원칙이 있다 했습니다. 자, 오늘 그 세 가지 원칙을 말씀드릴 건데 기억 못 하실 분들은 화면을 캡처하시거나 메모장에 따라 적으세요. 아시겠죠? 아니면은 돌려보시거나. 그래서 이뮨온시아 갖고 왔으니까 오늘 이뮨온시아 차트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저는요. 자, 요때로 돌아서 설명드려보면 이때 이거 신호 없다라고 발생할게요. 가정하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때 세 가지 원칙 중에 첫 번째가 뭐냐? 주가가 급하게 올라올 때 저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매수 안 합니다. 주가가 올라올 때 급하게 매수한다 안 한다? 급매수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자, 지금까지 어려운 거 없죠? 첫 번째 원칙이에요. 자, 두 번째 원칙은요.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린다. 주식의 가격이죠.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플러스 주가가 빠질 때 아래 거래량 보세요. 매도 거래량이 있나요? 현저히 줄어들고 있죠. 이게 포인트예요. 매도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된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세력의 매집 신호가 발현돼야 된다. 세력의 매집 신호가 발현돼야 된다. 전 이때 최종 확인을 하고 매수를 진행합니다. 왜? 주가가 언제까지 빠질지 몰라요. 이럴 때 탈 수도 있고 이럴 때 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까 뭐라 했죠? 이 세력 매수 신호는요, 일정 자금 이상이 여기에서 들어왔을 때 발현이 되게끔 제가 수식어를 입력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가 부합되고 마지막에 떴을 때 이때 매수를 합니다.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올라요. 이때 몇 퍼센트 올랐어요? 보세요. 12% 올랐잖아요. 근데 12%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밀렸는데요? 괜찮아요. 매도 거래량 없잖아요. 그리고 또 떴잖아요. 그럼 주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간다니까요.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서 잡았잖아요. 자, 보세요. 요렇게. 우리 여기서 잡았어요. 여기서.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다니까요. 이렇게 대응 전략도 우리가 다 써먹을 수 있게끔 제가 세팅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를 저는 9년 동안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항상 지켰고 어제도 지켰고 오늘도 지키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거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 보내주시고, 제가 어떤 종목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종목에서 예를 들어서 이뮨온시아에서 이때 세력 매집 신호 발현됐습니다. 제 평단가 얼마고 이 부분에서 몇 프로 익절하겠습니다. 나머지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져갈게요. 문자 받아보시고 그 차트 들어가서 보고 계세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주가 흐름이 흘러가나. 저는 마음 이렇게 막 보시면요, 이렇게 여러 번 뜰 때 있잖아요. 이럴 때 다 세 번씩 문자 보내드린 게 아니라요. 그 조건이 부합되고 나서 처음 떴을 때 그때 제가 남겨드립니다. 왜? 세 가지 조건이 부합이 되고 나서 처음 발현된 게 가장 신뢰성이 높은 신호예요. 제가 그거 9년 동안 경험하면서 여러분들은 이 20분 영상 안에 제 9년치의 노하우가 담겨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9년 세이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독이라 보내놓고 지켜보시고, 저희 처음 구독자분들이 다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 어때요? 우리 여기서 잘 잡아가지고 여기서 30% 익절했다니까요. 보유 물량 중에서. 나머지 70% 아직까지 홀딩 중이에요. 왜 홀딩 중이냐? 저번 주에 떴어요 또. 그럼 주가 흐름은 다시 한번 상방으로 올라갈 힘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약속드린 거 차트 볼 수 있는 눈만큼은 길러드리겠다. 그리고 주식에 재미도 붙여드리겠다. 이거는 제가 26년도에 무조건 달성시켜 드릴 겁니다. 저의 버킷리스트이자 제가 100% 실현할 수 있는 목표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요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세팅하는지 알려주세요라고 지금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어떻게 세팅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극점에서 잘 잡아가지고 이럴 때 팔지 못하더라도 남들이 요럴 때 싸게 팔 때 조금이라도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네, 보시는 종목은요, 카카오 종목이고 이 세력 매집 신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세력 매집 신호가 36,300원 부근에서 매집 신호가 두 번이나 떴죠. 이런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런 주포들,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와야 돼요. 그거를 제가 차트에 주포들의 이상한 자금 현상이 포착이 되면은 이렇게 표시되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주포들의 매집 시그널이 뜨면요, 며칠 안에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이때 당시 36,300원, 지금 이때 당시 71,000원입니다. 무려 2배 가까이가 상승폭을 보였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아, 주포들이 매집이 들어오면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러한 타점, 그리고 요러한 타점, 요러한 타점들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요런 거를 이때 들어갔으면 우리 큰 돈 벌지 않았겠냐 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저희 주식연구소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조만간 넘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901-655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주포들의 진입 시기 실시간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 주식연구소 구독자 채널 수가 이제 곧 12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면서 분석과 아까 말씀드렸던 주포들의 매집 시기를 근거로 좋은 타점 또한 이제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가 12만을 가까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주식의 재미와 그리고 돈까지 벌 수 있는 지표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8년 동안 사용한 세력 매집 신호, 쉽게 말해서 주포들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좋으시죠? 자, 좋으시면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laughs> 자, 이 세력 매집 신호는요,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 이번에는 자, 클로봇이라는 저희 주력주인데요. 주력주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지금 돈을 벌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가격 아래에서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3번이나 떴죠. 이때 당시 가격 15,940원, 대략 16,000원입니다. 그리고 나 주가는 며칠 안에 어떻게 했다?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다. 이때 당시 고가가요 46,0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려 우리가 3.5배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면 어떻게 된다? 아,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보여주는구나. 자, 그리고 기간 조정이 나올 때 여기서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3번이나 떴죠. 그리고 나서 며칠 안에 어떻게 됐다? 주가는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다. 이때 당시 평균 종가가요 34,900원, 35,000원 정도입니다. 지금이요 59,300원입니다. 자, 그리고 클로버뿐만 아니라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최저가 1,453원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며칠 있다가 주가는 폭발적인 상승. 이때 당시 고가가요 얼마예요? 5,240원입니다. 무려 4배 가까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자리다. 이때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지금도 뜨고 있네요. 그러면 조만간 어떻게 된다? 우리는 주가는 상승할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저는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벤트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요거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901-6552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저희가 이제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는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이 순간에 지금 받아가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를 주고 계세요. 요거 분석해달라, 요 종목 포트폴리오 좀 분석해달라, 세력 매집 신호 보여달라, 다양한 연락을 제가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셨다고 하더라도 제가 1분 만에 <laughs> 1분 만에 답장을 드릴 순 없어요. 그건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기분 좋게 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재미도 느끼면서 수익도 볼 수 있게끔 제가 다 가이드도 잡아드리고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들 받아가고 계시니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뮨 차트로 넘어와 보면요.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늘 마지막 금요일 장봉 마감이 다음 주 방향성을 좀 가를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감되더라도 너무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 다음 주에는 이렇게 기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한 차례 더 올릴 수 있는 높은 확률로 좀 보고 있다. 이 확률 한 60%로 가까이 보고 있습니다. 하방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죠. 당연히 62평이 깨지고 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8,000원대 여기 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응 방법 또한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못 보신 분들이거나 놓치신 분들 혹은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뒤로 돌려가면서 주말 동안 혹은 이번 주에 꾸준하게 계속 보세요. 오늘이 중요한 겁니다. 이뮨온시아는 오늘 복마감이 중요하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제하고 그저께부터 해가지고 코스피 코스닥이 살짝 매도세가 나왔죠. 그러면서 이렇게 이뮨온시아처럼 타점 나온 자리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1차 매수 자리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타점 나온 자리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아마 이 영상은 오늘 저녁, 금요일 저녁 아니면은 주말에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주말 동안 여러분들 복귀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또 공부하는 차원에서 영상 다양한 종목들, 타점 나온 종목들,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잡으면 괜찮은 종목들까지 해가지고 많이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우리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요, 제가 업로드 드리는 영상마다 다 신속하게 볼 수 있으니까 그것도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저는 주식연구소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